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오, 대박!
말, 시, 구독해주세요. 어우, 더워. 아, 더워. 아, 이럴 때, 아, 뭐 재밌는 거 없나? 오케이, 그거 갖고 와서 놀아야 되겠다. 오케이. 완전 시원한 거. 완전 시원하겠어. 와우, 레고시티. 오, 최고. 오, 최고, 최고, 최고. 항상 불에는 마법을 부려야 되겠어. 시원하게 얼음을 여기 위에다 놓으면 하나, 둘, 셋. 와우! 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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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와우! 와, 얼음도 있고 이 공까지. 조금만 있다가 다시 놀아야겠다.
마리아 삼촌 우리 왔어요.
저 뭐야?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뭐야?
이게 뭐야? 자동차. 진짜 멋있는데?
내 거야.
안 돼, 내 거야. 내 거라고.
거야.
아, 내가 안 그랬어?
내가 안 그랬어.
네가 그랬잖아.
영어 그랬잖아.
아, 이거 마리아 삼촌이 엄청 힘들게 만들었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떡하지? 이거 어떡해.
아, 어떡하지?
아, 이거 그랬어.
이렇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떡해.
써봐. 이렇게 아니겠지?
아, 그렇게 아닌 것 같아. 사람이
빠빠빠빠 이거 아니야?
우와! 이게 뭐야? 레고 부스트? Build, code, play? 오, 이거 뭐지? Hello! 5의 모델. 5가지를 만들 수 있는 거야? 대박인데?
어?
미니 이거 봐봐. 레고 부스트. 이 앱을 다운로드 받으면 조립할 수 있는 것 같아. 한번 이거 다운로드 받을까?
어.
오케이, go! 오, 레고 부스트. 우와! 오! 아, 여기서 뭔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오, 이거 뭐야? 이 레고 시티 이거 아니야? 눌러보자. 오! 우와! 와, 여기 매뉴얼이 있어! 오, 대박! 좋았어. 이걸로 한번 만들어보자. 오, 1단계는 이거다. 자, 이거를 부품을 여기다가 꽂고. 오, 드디어 거의 완성이 됐어. 오케이, 여기다가 이거를 꽂아주고 바퀴 하나를. 그치, 좋아. 미니가 마지막 바퀴. 오케이, 이거만 꽂으면 완성이야. 오케이, 완성! 와, 진짜 멋있다. 오, 뭔가 된 것 같아. 뭐지? 오, 핸드폰과 연결이 되고 있어. 오, 오, 뭔가 코딩이 되는 것 같아. 한번 끌어줘봐. 오, 우와, 오, 오!
오, 뭐야? 진짜 움직이는 거야? 뭐야, 말도 안 돼! 오!
앞으로 가고!
오!
오! 나는 코딩 천재니까 내가 코딩 해보겠어. 오! 우와!
숫자도 바꿀 수 있네?
오! 한번 해볼까?
오, 미니 한번 해보자. 오! 오! 앞으로 3번 가고, 앞으로 한번 돌고, 오, 뒤로! 뒤로 9번 가는데 뒤에 부딪히는 거 아니야?
으아!
비비야! 우와! 오, 가다, 가다!
오!
오, 미니 대박! 우리 한번 다른 것도 해볼까? 오, 두 번째 거 풀렸어!
풀렸어.
새로운 코딩이야. 오!
뭐지 이건?
뭐야, 새로운 건데? 오! 오! 대박! 내렸다 올리는 것까지 생겼어! 이 곰을 한번 들었다가 올려봐. 먼저 앞으로.
한번 가볼까?
한 번 이 정도니까 곰을 여기다 놓자. 알죠? 오케이, 한번 해보자. 오, 간다! 과연? 아! 오, 어찌됐든 성공! 오! 다음 스테이지는 뭐지?
뭐지? 나올까?
오! 오! 오!
풀렸어!
풀렸어! 새로운 기술이 또 생겼나?
그러게 말이야. 일단 올리는 것과.
한번 해봐. 오, 새로운 기술. 오! 손을 갖다 대니까 멈췄어. 장애물을 놓고 한번 멈춰볼까?
그래.
오케이, 이걸 가져와서 오케이, 여기다 놓고. 오, 장애물 앞에서 멈췄어.
오, 이것도 인식되나 봐.
오, 모든 걸 마스터했어.
오!
대박. 우와, 이거 뭐야?
오!
오, 이런 막 퀘스트 깨는 거 게임 같은데?
오.
오, 게임기가 생겼어. 이거 뭐지? 한번 눌러봐. 게임기처럼 조종할 수 있는 거야. 우와! 우와! <laughs> 미니 한번 곰 한번 들어봐. 곰.
간다.
오, 대박! 우와!
왜 이렇게 시간 오래 걸렸어? 내가 못 보던 건데? 오, 완전 멋있네? 뭐야? 로기와 미니는 얼음 동굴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설마! 뭐야? 로기 미니 어떻게 여기 들어갔어?
부셔, 부셔.
모르겠어요. 말이야, 제발 빨리 꺼내줘요. 이거 어떻게.
나는 힘이 세니까 나 힘을 뿌겨보겠어. 안 돼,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나의 비장한 무기를 갖고 와야겠어. 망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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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튼튼해? 오! 역시 레고. 아니, 정신 차려야 돼. 잠깐만. 어떻게 구해야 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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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움직여? 어? 뭐야, 핸드폰. 잠깐만. 역시 레고는 레고로 상대해줘야 되겠어. 난 코딩 천재니까 코딩으로 친구들을 구해줘야 되겠어. 코딩. 코딩 완료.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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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추워.
레고 부스트는 누가 갖다 놓은 거야?
어? 저도 모르겠어요. 갑자기 펑 하고 나왔는데?
저도 모르는데요.
응?